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미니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알려드릴 거는, 상당히 오랜만에 제가 녹화를 켜가지고 war thunder 녹화하는 것 같은데, 오늘 알려드릴 거, 지금 아라치스 전투 이벤트 현재 주류 이벤트 현재 진행하고 있고, 현재 시각 2022년 4월 8일 아침 8시에 현재 녹화를 켜고 있습니다. 녹화를 지금 키는 이유는 일단은 제가 뭔가 알아야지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녹화가 일단 지금 켜진 거긴 하고요. 다른 주류 이벤트랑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전투 3랭크 이상, 그래도 50% 활동량 이상을 달성하시면은 10분마다 한 개씩 획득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10분 안에 끝나지 않았다, 그러면은 다음 전투 때 그 시간은 이어져서 갔기 때문에 아, 너무 판 일찍 끝났다 해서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판이 20분 넘게 흘러갔다 그러면은 두 개를 얻을 수 있으신 겁니다. 시간은 계속 축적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갔다 아니면은 좀 모자랐다 딱히 신경을 안 쓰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획득량은 하루마다 아침 9시에 갱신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지금 8시라 가지고 1시간 남았어요. 일단은 저도 빨리 돌리긴 해야 되고, 하루 40개씩 총합 400개까지 획득됩니다. 그리고 이 박스조차도 얘네들이 가차를 넣어놨어요. 박스에서 제가 알기로는 150개에서 300개까지 랜덤에서 나옵니다. 이 박스 안에서 자금 자체가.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자금은 저희가 구조물이나 병력을 구성할 때 기본적으로 쓰이는 재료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슈퍼무기 점수는 박스랑 똑같은 조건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하루 40개, 320개 최대로 나오고 아침 9시 똑같이 나오는 것들이에요. 이거 하나 나오면은 요거 하나 나오고, 요거 두 개 나오면 요것도 두 개 나오고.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것 같네요. 이번 아라치스의 후손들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4월, 이게 제 기억으로 4월 7일? 어제였죠? 제 기준으로는 어제였으니까 현재 녹화하고 있는 날 기준 4월 7일부터 4월 18일 21시까지 한국 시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4월 7일 21시부터 4월 18일 21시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 요것들 얻다 보면은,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업그레이드 점수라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에서 말한 조건들과 동일하게 3랭크 이상, 그 다음에 전투 활동량 50% 이상일 때 본인이 1등을 하였다 하면은 나오는 게 요 업그레이드 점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여기서 중요한 지도 보기를 눌러보실게요. 일단 지도 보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비활성 아이템 여기 누르셔도 되고, 여기 상점 눌러보시면 여기 인벤토리 있습니다. 요거 눌러보시면은 똑같이 워크샵이 있고요. 워크샵에서 이거 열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차피 위치는 똑같아요. 여기서 오나 아니면은 여기서 오나. 이렇게 워크샵 누르시면 아예 지도 보기. 자, 지도 보기 보시면은 여기 아까 한 자금이 있고, 자, 병사, 마린들 있고, 장갑차, 오치리가 있네요. 전차, 그 다음에 오니솝터 이렇게 하나씩 있고, 그 아래는 똑같이 팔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여기가 가이진마켓 들어가셔가지고 팔 수 있는 것들도 아래 쫙 있고, 아까 말한 여기 슈퍼무기 점수 해가지고 얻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점수에서 얻는 거 하나 하나. 처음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게임 특수 아이템 및 재료 쪽 아래 보시면은 게임 지도가 있어요. 지금은 제가 조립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다 있는데, 제일 먼저 요거 조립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조립해야지 나머지 것들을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순차적으로 조립을 이 친구들 하셔야지 이 병사들을 뽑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친구들 없으면은 병력을 뽑지를 못해요. 그 점만 참고해 주시고, 제일 먼저 이걸 하셔야 될 거예요. 요걸들 먼저 뽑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보면은 현재 전투가 많이 진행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이 전투를 하면은 이렇게 적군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enemy unit이 있을 겁니다. 지금 아래 보시면은 필요한 게 주어져 있죠. 병사 6, 장갑차 1대. 여기는 병사가 2에 장갑차 3대. 이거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친구들을 조립하셔가지고 공격을 보내시면은 10분씩 이게 되게 되고요. 지금 또 장갑차 병사가 둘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만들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끝까지 가시면은 이렇게 로켓 터렛, 여기 또 다른 터렛도 각각 있어가지고 여기서 최종 공격 하셔가지고 그 다음 여기 최종 공격 끝나면은 아래쪽에 저쪽을 이쪽을 똑같이 여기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부셔주면은 그제서야 저희가 승리 점수 얻어가지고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도 설명을 드리긴 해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슈퍼무기 점수 이 친구 얻어가지고 40개를 이게 80개 모아가지고 헤비 란스를 뽑으시면은 저희 반대편 쪽에 이렇게 최종적으로 있는 상대방도 이런 건물이 있어요. 건물 싹 다 부술 수 있는 그런 헤비 란스를 얻을 수가 있고, 슈퍼무기 점수, 업그레이드 점수 이거 쓰시면은 저희가 애들을 공격하는 이 속도가 보통 10분인데 20분인데 이 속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1단계가 있고 2단계가 있고, 하지만 이 2단계 같은 친구에는 저희 이 지도가 초기화가 되면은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생각 잘 하셔가지고 아마 처음 딱 시작할 때 그때부터 딱 이거 조립을 시작하시면 제가 보기엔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2레벨 업그레이드, 1레벨 업그레이드 끝나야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최종 보상들 다들 끝내시게 되면 얻으실 수 있는 거 72AVM2, T72AV에다가 30mm 붙이고 콘탁트 오지게 붙인 친구라고 하고요. 키피르 C2 이스라엘 건데 싸워지 두 발이라 가지고 좀 별로라는 소리도 있긴 해요. 그리고 미국 통통배 하나 있고, 이 친구는 어차피 정규 랭크에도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배썬더 키우실 분 아니면 딱히 뭐 하실 거 없을 것 같고, 알렌토라고 읽어야 되나? 영국산 그 미국의 T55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7이긴 한데 저게 생각보다 많이 좋다고 해가지고 뭐 하나씩 순서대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T72 M2 보시면은 일반 떼치리 원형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이걸 붙여놨다 보니까 네, 널널하고 이만큼 붙여놨고 여기 30mm 하나 붙어 있습니다. 부푸트 쓰던 그 30mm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그 다음에 키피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키피르랑 똑같긴 한데 보시면은 부품이 공대공이 싸와 J였나 G였나 G구나. G 이거 두 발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거 안 쓰려고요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배, 솔직히 배야 뭐 있겠습니까? 그냥 원래 있던 동형함이에요. 그냥 다 자매함이기 때문에 요거 네, 그냥 흔하디 흔한 자매함입니다. 미국 정규랭크에도 있는 친구라 가지고 배가 있긴 있어요. 그래도 없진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 생긴 게 이래봬도 피보턴도 되긴 한답니다. 요거 피보턴 되고 1.7에 95mm 폰데 히트가 있습니다. 110 관통력입니다. 이거 영국산 아소칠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조금은 그래도 전고가 높다 보니까 글쎄요. 저는 근데 1.7에 히트가 있다는 거를 조금 높게 사고 싶긴 하네요. 피보턴 된답니다. 저거 영상 보니까 피보턴 되더라고요 저거. 아무튼 요 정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늘 말하던 거 똑같이 디스코드방 아니면은 유튜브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는 힘들겠지만 답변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지만 뵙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빠.